아, 이거 열받더라고. 이, 뭐, 이 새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런 놈들 때문에 혈압 올라오는 거예요.
네. 네.
그 강호순이 얘기예요.
네.
어? 어, 뭐 우리 뭐 구독자님들 뭐 다 아시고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 모르는 분 없잖아, 강호순이.
네.
응?
아마 기자들 다 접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다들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그 연쇄살인범이잖아요, 강호순이. 이, 이 강호순이가 말이에요. 지금 서울구치소 있나 봐요.
네.
근데 대체로 얘네들이 거의가 항소, 항소해서 대법원심까지 떨어지다 보면 이감돼요.
네.
일 심 끝나면 또 이, 저 옮겨가고 이 심 끝나면 옮겨가고 이런 식으로 옮기다 보니까 대체로 이 저 사형 확정인, 요즘에 사형수라는 소리 안 쓰고 사형 확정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사형 확정인이 된 사람들은 거의 종점이 서울구치소 쪽이에요.
아, 그래서 서울구치소에
예, 거의가 서울구치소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강호순이 저 요놈도 서울구치소에 지금 수감돼 있는데 얘가 참나 이십육 일 날 법무부에 따르면요.
네. 이십오 일.
예, 이제 법무부는 이십육 일 날 발표를 했어요.
아, 네네.
음, 서울구치소에서 지가 교도관들한테 인권침해 당했다.
네.
어, 이 내용을 편지를 써가지고요. 강호순이가 법무부 장관, 인권위, 감사원에 보냈어요.
엠비씨에도 보냈더라고요.
아, 그것도 언론도 보냈나요?
네.
어, 제가 갖고 있는 지금 자료에는 그렇게 보낸 걸로 지금 나와 있는데, 야, 이게 참나, 이게. 예? 교도관들한테 어떤 인권 침해를 당했을까, 이게? 강호순이가. <clears throat> 이게 인권을 말할 수 있는 자격이나 되는 새끼라야지. 이 얘기를 듣고 화가 안 나죠.
그, <clears throat> 일단 이 기사를 본 순간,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야, 이게 말이 안 되는 내용이잖아요.
네. 예. 음, 음, 음.
사실은 우리가, 저희가 이제 생각할 때는 자기가 무슨 권리로 인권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를
그, 그렇죠. 인권 말을, 음,
정말로 이 <laughs> 황당하고, 야, 이 대한민국이 참 너무 이 인권, 인권 하는 게 과연 그 인권이 누굴 위한 인권인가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음, 음. 다시 한번 들었죠.
네, 네.
뭐 아시겠지만 강호순이 잠깐 설명하면 이천 년대 후반이잖아요. 이, 어, 경기 서남부 지역에서 여성 여덟 명 납치 살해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저 장모하고 전처 방화 살해 해서 그거는 뭐 저 뭐 나중에 좀 문제가 좀 있긴 했지만 이천구 년도에 했던 사형이 확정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강호순이가. 근데 인권 침해 내용이 뭔 줄 아세요?
얘가 지, 저 교도관한테 인권 침해 당했다고 했잖아요.
본인이 네.
그 인권 침해 내용 보셨어요?
네. 그 본인이 면담 신청을 했는데 십삼 년 수감, 수감 동안 처음으로 면담 신청을 했는데 면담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예, 예. 예. 음. 음.
예. 그리고 어, 자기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너 앞, 여태 잘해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재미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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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소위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고, 네네네.
그 교도관이 협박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자기를 뭐 없는 일을 만들어서 나를 더 괴롭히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제 자기 주장을 이렇게 썼더라고요.
예. 음.
그런 뉘앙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 편지 내용 보니까 지난 사월에 구치소에서 발생했던 사건 처리에 문제가 좀 있다.
네.
그 사건이 뭔지 모르겠어요. 지난 사월에 구치소에서 발생한 사고 처리가 문제가 있다고 봤대요, 본인이.
네.
그래서 정보공개 청계 청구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교도관들에게 이제 그 이후로부터 협박을 당하기 시작했다. 어? 이런 내용이에요.
네.
조만간 자기 또 곧 또 징벌 또 받을 것 같다. 어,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여기 저 더 불딱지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사례가.
네.
뭔지 아세요? <laughs> 아, 되죠. 지금, 예, 맞아요, 맞아요.
박사방.
그 조주빈이 그것도 쓰레기 아니에요, 그거.
네.
사람 같지 않은 새끼 아니에요, 그거.
네.
어, 텔레방, 그, 저, 박사방 그 운영한 텔레그램 그, 그 박사방 운영하던 조주빈이요.
네.
이 새끼도 서울구치소 있거든요.
네.
어, 얘가, 조주빈이가 저, 억지로 누명을 쓰고 징벌을 받았다고 이렇게 지금 그 강호순이가 얘기를 했어요.
네.
진짜 이, 여기서 딱 나오는 거 있지. 내가 평소 얘기하는 거.
네.
똥은 똥끼리 뭉친다는 거. 그러니까 조주빈이 편 들어가지고 조주빈이가 억지로 어떤 누명을 쓰고 징벌을 받았다고 지금 그 내용을 조주빈이 것까지 저 법무부 장관, 응? 인권위 감사원에 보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강제징벌이라는 거는 교도소 내에서 수감하고 있는데 뭘 잘못했기 때문에 뭔가 또 교도소 내에서 어떤 징벌을 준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음, 음. 제재를 주는 거예요. 아니, 교도소에서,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죄수들이 그 규율이나 규칙을 안 지키고 개판을 치면 그걸 껌껌이 데려다가 무슨 형사입건하고 형량을 늘리거나 할 수도 없잖아요.
네. 예. 네.
어, 물론 뭐 범죄 같은 경우는 다시 입건해요.
네.
별도 입건하지만, 어, 의왕구치소, 그러니까 서울구치소 같으면 의왕경찰서에서 가가지고 조사받아요.
네.
그, 저 수감돼 있는. 그래서 다시 추가 기수 띄우지만, 일반 어떤 그, 저, 이, 그 규율을, 어, 위, 저 위반하거나 그러면 이제 그, 저 징벌을 준단 말이에요.
네. 네.
징벌 같은 게 대, 대체로 여기 나왔던 홍모식갱이 우리 그, 저 조폭이 징벌 전문가잖아요.
네.
어, 아, 자기는 교도소 생활보다 저 절반, 삼분의 이는 징벌로 살았다고 그러더라고. 그 징벌을 얘기하면서 고독을 엄청 씹었다고 맨날 그 얘기 하잖아.
네.
그 뭐냐면 독방에 거의 눕기만 하면 한 평도, 한 평 남짓한가 봐요.
독방. 네. 네.
그 좁은 방에 그냥 그 혼자 수감해버리니까 굉장히 힘들죠.
네.
그런 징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조주빈 같은 경우는
음,
아, 좀 징벌 줘도 되지 않습니까? <laughs> 없는 징벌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물론 위험한 생각인데.
<laughs> 내가 지금 박 피디가 뭐 얘기하고 싶어 하는지 알아.
<laughs>
이런 새끼들한테는 그냥 그냥 진짜 그냥 평소같이 저, 저 징벌방에 그냥 평소에 처박아 놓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는 소리잖아요, 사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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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건데, 이 제가 기존에 이제 저희가 녹화할 때다 보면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어, 그럴 수 있어. 어, 음,
성, 어, 아동 성폭행범.
맞아요. 음, 음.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그 수감자들이 아동 성폭행범 들어오면 때려서 죽이기도 한다고 말하셨잖아요.
반 죽여요. 예, 반 죽는다는 거예요, 그거. 어.
근데 왜 <laughs> 우리는 물론 그게 잘 뭐 옳은 건 아니지만 그 국민적 감정은 그런 것들 오히려 뭐 시원하게 생각하거든요.
이런, 음, 음. 아니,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조주빈이가 이제 우리 방으로 들어왔어.
네.
어, 나는 이제 도둑놈 출신이야. 근데 아, 나는 이 새끼야 도둑놈 출신이, 너는 그래도 그렇지 이 새끼야, 어린애를 건드려 이 나쁜 놈의 새끼야 이렇게 때린다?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그렇게 하면 좋겠죠. 그거는 이제 우리 그 일반인의 어떤 그, 어, 감정적인 그거지.
네, 맞습니다. 네. 감정적으로, 네. 감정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네.
예, 그래서는 안 되죠. 또 그거 두들겨 패는 거 그냥 놔두면은 또 감시 잘못했다고 교도관들이 징계 먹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냥 이런 감정선에서 이제 법이나 이런 것들을 떠나서 이런 감정선에서 이 기사를 접했을 때 이 강호순이 이 우리는 이런 감정인데 오히려 더구나 이 사람은 사형수예요.
예. 음, 음. 열받죠. 음, 음,
연쇄살인을 했고 그런 애가 이런 글을 써서 인권 침해다. 어?
음,
마치 교도관들을 고발하는 양, 자기가 정의로운 양 이렇게 편지를 써서 언론과 뭐 그 관, 관계 부처에 이렇게 보냈다라는 게 이게 너무 기가 찬 일이잖아요, 사실.
음. 예. 기가 찬 거예요. 맞아요.
예.
그, 저, 저, 유영철이가 그 잡지, 성인 잡지 그, 뭐 가지고 몰래 받아서 한다고 그러고, 지금 따지고 보면 사형 확정인 새끼들이 그, 그 행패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지금 교도소 내에서.
네.
어, 그런 사형 집행은 안 되고 있고, 어, 이놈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희망이 없으니까 또 뭐 더 이상 처벌받을 것도 없는 놈들 아니야. 그러니까 가진 개판 다 치는 건데 교도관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네.
이 새끼들 관리하는데. 네. 근데 이제 드디어 강호순이 같은 이런 천인공노할 쓰레기 같은 놈도 이제 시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슬슬. 응? 그러면서 또 똥은 아까 똥은 똥끼리 뭉친다고 조주빈이 편들어가지고 조주빈이가 억지로 명 쓰고 징벌받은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응? 또 그런 것까지 같이 이르고 이러는데, 이제 그 내가 그 얘기는 들었어요.
할 일 없잖아요.
네.
그 새끼들 그 안에서 할 일 없잖아요. 무료한 시간이죠. 어, 살아있는 동안에 나갈 희망은 안 보이고 무료하니까 이놈들이 하는 짓이 뭐냐면 남의 사건 같은 것도 귀로 듣기만 하면 정보공개 청구를 한대요. 정보공개 청구를 막 한대요. 남의 사건까지도.
아,
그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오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정보공개 해줘야 돼요. 그러면 그거 전부 수사기관이나 검찰청이나 여기서 직원들이 전부 카피해요. 전부 복사 작업해가지고 추려서 또 그 과정에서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 나와 있는 거 그거 개인정보, 휴대폰 번호 이거 다 찾아갖고 일일이 읽어서 그거 다 지우고 까맣게 처리하고 다 해서 그거 어, 만들어서 갖다 줘야 돼요.
네, 가려가지고.
이 정보공개 청구를 악용하기 시작하면 관공서에서 일을 못합니다. 이거.
근데 수감되어 있는 범죄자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 해도 그걸 줘야 되는 겁니까?
어. 음. 해줘야죠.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해줘야죠. 뭐 대한민국은 그 민주주의 국가고 법치 국가니까 정보공개 청구에 수감자는 정보공개 청구할 수 없다 하는 법은 없잖아요.
근데 자기 사건 이외에 다른 사람 사건을.
아, 그거를 어떠한 식으로건 연결을 하죠. 연결을 시키겠죠. 어떠한 식으로건. 아, 그 고발, 이걸 이제 아셔야 돼요. 고소가 있고 고발이 있잖아요.
네.
고소는 이해 당사자인 내가 고소하는 거예요. 근데 고발은 제삼자 일이지만 내가 이거 지켜보건데 저건 잘못됐어.
네.
그럼 정의롭게 나서가지고 고발할 수 있잖아요.
네.
내가 옆에서 지켜봤더니 조주빈이가 너무 억울한 어, 지금 저 처우를 받고 있어. 그래서 조주빈이가 잘못되는 걸 봤는데 그거 처리하는 과정 교도관들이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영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난 저 어떤 정의감으로, 그 정의감 얘기 자체도 이런 개, 이, 이런 새끼들한테 얘기거리가 안 되지만 하여튼 여튼 아 나 내가 제삼자 입장에서 볼 때 조주빈이 이거 처리하는 교도관들이 행태가 잘못됐어.
네.
지금 처리하는 거 보니까 슬쩍슬쩍 지금 잘못한 것 같은데 저거 명확하게 어떻게 처리했는지 내가 봐야겠어. 근데 고발용으로 쓰기 위해서 정보공개 청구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면 안 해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연결, 터무니없이 알지도 못하는 저, 저 나하고 관계도 없는 개똥이 사건을 신문에 난 걸 나한테 정보공개해 주십시오 하는 거, 그런 건 안 통하죠. 그런 건 기각이지만 약간의 어떤 연관관계, 이해관계가 있으면 그거는 안 해줄 수 없어요.
음. 와, 그
이거 열받는다니까, 이거. 이거 빨리빨리 그냥 집행해서, 어? 이런 것들은 보내야 되는데 말이야. 어?
이게 그리고 제가 또 궁금했던 게 교도소에서 마음대로 이렇게 편지를 바깥으로 마음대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서신검열을 했어요.
어. 네.
그 혹시 밖에 있는 공범들한테 저 공모해가지고 무슨 지시 내리고 이럴까봐 편지 써서 갖다 주면 봉하지 않고 그 상태로 내면 그걸 교도관들이 읽어보고 아 이거는 보내도 되겠다 하면 이제 붙여주고 그랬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서신 검열이 있었는데 그게 인권 침해라고 인권위에서 인권 침해라고 결정이 나고 나서부터는 교도관들이 그 안에서 저 편지 써갖고 완전 봉인한 상태에서 넣으면 그건 그, 어, 볼 수 없어요.
그러면 그냥 뭐 작은 범주 내에서 생각해 보면 과연 이 사람들을 사회에서 격리시키고자 해서 음.
음, 음,
이제 수감을 해 놓은 거잖아요.
음, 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그쵸? 역작용은 있죠. 어, 저 사람들은 그 서신검열을 했던 그, 그때 어떤 취지는 이 사람들이 위험한 인물이기 때문에 처벌을 하면서 격리시켜 놓고 더 이상 다른 범죄 못하게 막겠다는 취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서신검열도 했던 거예요. 혹시 공모하고 뭐 이런 짓 할까봐.
네.
그랬던 건데 그게 인권 침해라고 인권위에서 그 판정을 내려갖고 이제 서신검열 없이 이제 다 나가잖아요. 걔들이 쓰는 거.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경우라면 격리, 그리고 위험 인물들 격리해 놓을 어떤 그 효과가 있냐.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인권위에서 요구하는 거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라.
아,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라.
<laughs> 이제 제가 요거 이제 찾다 보니까 얼마 전 기사가 팔월 이십칠일 기사 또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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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교도소 씨씨티비로 감시, 인권 침해다, 수감자가 낸 진정 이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인권 침해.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laughs> 이게 보니까
신창원이가 그거 제일 먼저 했었어요. 예, 신창원이가 제일 먼저 했어요.
어,
자기 감시한다고.
네, 여기 참 그 여기 여기도 보면 이런 음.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어, 이십칠일 인권위에 따르면 진정인 A씨는 지난해 삼월 말 동료 수용자의 규율 위반을 신고했는데 본인이 전자영상 장비로 감시를 받으며 조사 수용됐다고 인권위에 진정을 냈다.
음, 음, 음,
A씨는 또 자비로 구매한 침구류 사용과 티비 시청을 금지당했고, 어, 횟수가 제한다, 제한됐다고, 면도, 면도 횟수도 제한됐다고 주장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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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는데, 이게, 이런, 이런 내용으로 진정을 냈다라는 게 이제 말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런 같은 맥락에서
음, 음,
이게 격리시설에서 지낸다 뿐이지 사비로 침구류도 사, 티비도 내 마음대로 봐, 뭐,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요.
<laughs> 음, 음, 음,
편지도 써, 누구 사람 만날 수 있고.
음, 음,
그러면 대체 이 이제 반대로 피해자들은 그 피해자 가족들까지도 너무나 힘든 삶을 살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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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트라우마가 해결이 안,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판결받고 그 들어가서
음. 국가에서 주는 밥 먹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진정 내고 편지 써서 뭐 나 이런 어, 여전히 국민들에게는 정서적으로 피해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예, 여전히 이 사람들이 다수의 국민들을 대상으로 지금 강호순이 이렇게 편지를 해가지고 그 아까운 전파를 통해서 뉴스에 나, 나죠, 기사 나죠, 이런 것 자체가 그럼 국민들이 다 이 상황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 스트레스 받는 거잖아요.
스트레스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또한 강호순의 범죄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맞아요.
네.
그 교도소는 뭐 잘 아시다시피 어, 저 영치금만 풍부하면 그 안에서 빵에서부터 음식도 없는 게 없대요. 다 사 먹을 수 있대요.
네.
어, 그거 다 사 먹을 수 있고. 근데 다만 티비 같은 거는 걔들이 정해진 그 저 일정 있잖아요. 기상 시간이 있고 취침 시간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취침 시간에는 다 똑같이 자야 되는데, 아, 난 티비 볼 거야 그러고 밤늦게까지 새벽까지 티비 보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거는 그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하는 놈이 거기에 정해진 규율을 따라야 되는 거지, 티비 맘 놓고 아무데나 막 볼 수 없게 한다고 지랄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면도 시간 그 통제하는 거 가지고 지랄하는 것 같은데, 면도는 잘 아시다시피 칼이에요.
칼이잖아요. 네.
흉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그 교도관의 어떤 그 목전하에서 하는데, 교도관이 이놈이 나 지금 여 코털 두 개 정도 났다고 칩시다. 아, 나 이 면도 해야 되겠어요. 어제 했는데 오늘 또 한다고 그러면 교도관이 가서 그 새끼 또 지키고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정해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일반적으로 뭐 사람이 일주일, 뭐 일주일에 두 번을 한다든지, 뭐, 뭐 불행히 털이 많이 빨리 자라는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거는. 그렇다고 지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면도 시간에 가서 교도관이 쭈그리고 지켜 있을 수 없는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거 하나하나를 다 트집을 잡는 거예요, 얘들이. 그러니까 얘들이 인권을 엿같이 배운 거예요.
네.
한마디로. 어? 아무거나 들이대면 인권인 줄 아는 거예요. 인권 침해해가지고 사람 해친 놈의 새끼들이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사실 저 이런 거한테 무슨 인권이 필요해요. 엄밀히 얘기하면.
네.
그러니까 참 이 인권이라는 게 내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인권에는 그 인권의 가치에 경중은 없어요.
네.
다 사람으로 저 그 태어났으면 다 인권이 있지만 가해자 피해자를 나누고 본다면 정말 이 가해자들의 인권이 그렇게 중요할 거냐 이런 생각은 안 할 수 없죠.
네. 네.
화납니다 이거.
네.
어? 이거 저 참나.
너무, 너무 화나고, 이, 이 사람들을 관리하는 그, 어, 교도관 분들, 그런 분들, 얼- 이 얼마나 황당하고, 사실.
음. 교도관 힘들대요.
네.
많이 힘들대요.
네. 그, 지금 조금 전에 읽어 그, 드린 그거, 그 기사 내용도 보면, 이제 교도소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같이 이제 조사하려고 이렇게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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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국은 인권위에서는 그거를 좀 부당하다고 했답니다.
음. 했어요.
어쨌든.
신창원이가 똥 싸면서 징벌방 독방에다가 신창원이를 갖다 놨는데 똥 싸면서 상체는 보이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상체는. 그래야지 그, 그 새끼를 지켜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어, 교도관이 많이 남아, 그, 남아돌아서 일 대일로 신창원이만 이렇게 보고 앉아있다면 저 새끼가 똥 싸다 무슨 짓을 하는지 뭐 이거 다 볼 수 있겠지만 그렇게 못하니까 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특별히 신창원이 같이 이 독방, 탈주범이잖아. 더더군다나 교도소.
네.
그런 놈들이 독방에서 수감생활 할 때는 어떤 그 규정에 의해서 어, 그 나름대로의 그 교도관 그 어떤 규정에 의해서 이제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감시를 한 거예요.
네. 네.
근데 걔는 그거죠. 카메라가 나 똥 싸는 것까지 여기 비추고 있으니까 기분 나쁘니까 네. 이거 저 바꿔주십시오 하고 이제 인권위에다가 얘기한 거죠. 또 인권위에서 역시 그거 잘못했다고 그래서 다른 방법을 뭐 강구하라. 그럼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교도관 늘려가지고 교도관이 일 대일 감시해야 되겠죠. 예, 저, 근데 이제 그건 내가 늘 말씀드리자. 인권위는 인권위에 인권의 어떤 그 저촉이 된다고 판단되는 사유가 있으면 그것만 권고할 뿐이에요. 어, 그 이외에 뭐 교도소나 행정기관에서 니들이 그거 애로사항이 있는 거는 니네들이 자체적으로 다른 방법을 선택해서 해결해라 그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요, 세상은 법을 안 지키는 새끼들이 법의 보호를 가장 많이 받아요.
아.
그게 아이러니예요. 법을 안 지키는 놈들이 법의 보호를 제일 많이 받는 겁니다.
네.
법을 지키는 사람들한테는요, 법이 그닥 필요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어, 법은, 어, 법을 안 지키는 놈들한테 정말 그 좋은 제도죠. 열받죠? 이건 뭐 강호순이 이, 이, 이건 넘어가고요. 화나죠? 이거, 이거 자꾸 뭐 얘기하면. <laughs> 우리 저 박 피디 아까부터 이거 방송 들어오기 전부터 씩씩거려서 이거 보면서 이런 <laughs> 기가 어, 이랬다고.
네.
음.